경사도가 좀 있네. 그래도 또 올라가면 이 힘든 걸 다 잊어버리겠지? 그치? 잘한 거 같지? <laughs> 사람이 간사해.
조금 더.
안녕, 조은님들 안녕하세요. 저 진짜 정말 오랜만에 백패킹 가요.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이 코스가 너무 길어서 다른 곳으로 이제 급 변경을 했어요. 오늘 정말 다사다난했어요. 계속 비가 와서 올라가느냐 마느냐. 원래 백패킹 할 때 우중 백패킹도 좋기는 한데 텐트 치다가 비 오면 괜찮은데 출발 전부터 비 오면 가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결국에는 올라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거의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 해지기 전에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야경이 예쁜 곳이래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야경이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오니까 너무 좋아. 지금 평일이어가지고 산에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소음도 없고 경사도가 좀 있네. 근데 진짜 산에 올라갈 때는 아무 생각이 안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얼른 정상에 갈 생각만 하잖아요. 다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아무 생각이 안 나서 좋은 것 같아요. 바람 소리 너무 좋다.
계단 많다. 해지기 시작하니까 바람 불고 너무 추워. 그래도 또 올라가면 이 힘든 걸 다 잊어버리겠지? 정상. 아, 올라오니까 또 너무 좋다. 아, 이야, 여기가 야경 맛집이라더니 시내가 지금 한눈에 들어옵니다. 너무 예뻐. 그치? 잘한 것 같지? 사람이 간사해. 올라오기 전에는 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춥다 막 이랬는데 와. 올라오니까 바람이 안 불어. 오늘 진짜 날씨가 요상해. 막 비 왔다가 바람 불고 추웠다가 지금 갑자기 해질 시간 되는데 해 뜨고. 와, 멋있다.
I feel so alive. When I'm with you, I'm on flight mode. You move me inside, yeah. Then we get disturbed. So many people let me know I should bounce from your world, yeah. Yeah. Somebody told me I should hit and run, but they don't know, they don't know, they don't know. Nobody knows but us how we roll, how we roll. Nobody knows what we got but us, but us. Let them keep talking, let them believe that they know, 'cause they don't, no, they don't, no, they don't. Let them believe that they know, 'cause they don't, no, they don't, no, they don't. Let them keep talking, they don't, they don't, they don't. How we roll. Let them keep talking,
조금 더 터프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블 침대인데 이거 완전?